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은 에스와이라는 종목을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얘기부터 해볼까 해요. 에스와이에 대해서 일단은 이제 기본적인 재무에 관련된 분석 간략하게 짚고 넘어갈 거고, 두 번째 재료에 관련된 분석 또 짚고 넘어갈 거고, 세 번째 기술적 분석 진행을 할 거예요. 이제 공시에 관련된 내용도 진행을 할 겁니다. 어느 정도 이제 자금 조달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나올 뭐 십이 물량이나 이비 물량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거니까 에스와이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일단 에스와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여기 최대 주주가 이제 몇 프로 있느냐 요거부터 봐야 되는데, 최대 주주 지분율이 삼십사 퍼센트, 육 퍼센트, 이 퍼센트 어쨌든 간에 삼십 퍼센트 넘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분율이 굉장히 불안정하지는 않다라고 봐야 되고, 지분율이 십 퍼센트 미만은 가급적 진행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지분율이 십 퍼센트 미만으로 들어가면 이제 뭐 최대 주주에 대해서 횡령, 배임 이런 사태가 많이 터져요. 특히 막 지분율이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이런 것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발행 주식수가 사천팔백만 주에서 유통 주식수가 삼천만 주, 요거는 적당합니다. 적당하기 때문에 크게 뭐 이제 이상 있는 그러한 부분은 없고, 재무 상태로 봤을 때 영업이익이 어쨌든 간에 이십 년도에 적자였는데 이십일 년도에 흑자 전환이 됐어요. 순이익 역시 마찬가지, 이십이 년도 역시 마찬가지고 현재 분기까지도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와 얘네가 중간에 뭐 유상증자 돌발적으로 할 가능성 없다고 봐야 되고, 감자할 가능성도 없다고 봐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재무적으로는 이 정도면 그래도 양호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자, 재료적인 부분을 봐야 되는데 에스와이가 크게 재료를 봤을 때 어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일단 에스와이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우크라 재건 관련주가 있어요. 그렇죠? 우크라 재건 관련주가 있고, 두 번째가 뭐가 있죠? 빈살만에 관련된 이제 사우디 관련주가 있죠. 이 빈살만 사우디 이 네옴시티에 이제 관련된 재료를 가지고 있고, 세 번째가 뭐가 있나요? 에스와이 스틸텍, 요거에 관련해서 십일월 달에 얘네가 이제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회사에 관련된 부분. 자, 일단 하나씩 제가 짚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우크라 재건 같은 경우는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크라 재건은 사실상 반드시 진행이 돼야 될 부분은 맞지만 최근 들어서 이슈가 잠잠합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관련된 부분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원래는 최근에 사우디 네옴시티로 주가가 급등을 했어요. 그쵸? 어느 정도 뭐 이재용 회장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에 거의 뭐 내놓으라 하는 재계들이 전부 다 이제 뭐 제이의 중동 붐이다, 사우디에 전부 다 뭐 출장을 가야 된다, 여기에 관련해서 거의 뭐 천문학적인 금액의 수혜가 있을 거다, 이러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이번에 관련된 재료는 최근 들어서 약간 불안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 불안한 부분이 있냐면 지금 이제 이스라엘 관련해서 전쟁 중이잖아요. 전쟁 중이기 때문에 여기에 당연히 중동 지역이라서 사우디 역시도 어느 정도는 이제 엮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러한 이슈가 뜨죠. 이제 어떠한 이슈냐면은 어 여기 보면은 중동 리스크 현실로 빈살만 발언에 한국 건설사들 초긴장이라는 내용이 있는데, 다행히 에스와이 같은 경우는 당장 주가가 급등할 만한 다른 재료가 있어요. 그 재료가 뭘까요? 바로 요거입니다. 에스와이 스틸텍 상장이 관련된 이제 그러한 부분이 있는데, 자, 우리가 최근 들어서 어떠한 종목이 강세인가요? 최근 들어서의 주가의 강세는 이천이십삼 년도 이 하반기 부분은 바로 아이피오입니다. 아이피오 관련주 치고 주가가 안 가는 게 없어요. 우리가 두산 로보틱스 아이피오 있었죠. 어떻게 됐죠? 시월달 오일날 신규 상장을 했는데 구월달에 로봇 관련주 전부 급등을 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뭐가 있었죠? 이 신성 에스티 얘네도 언제 상장이에요? 얘네도 시월 십구일 내일 모레 상장인데 최근에 신성 에스티 아이피오에 관련된 걸로 신성 델타테크가 급등을 했습니다. 그쵸? 이제 그러한 흐름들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자, 두산에 관련해서 두산에 관련된 부분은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다른 로봇 관련주 전부 다 이제 급등이 됐죠. 시월 달에 상장 아이피오였는데 여기 구월 달에 급등한 부분들 여기 이제 그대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경우도 신성 에스티 아이피오가 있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간에 슈팅이 나왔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 에스와이 같은 경우도 지금 우크라 재건주, 사우디 네옴시티 그 빈살만 관련해서만 주가 반영이 되는데 아직까지 십일월 상장에 관련된 부분들로 주가가 급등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쵸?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부터 슬슬 반영이 될 시기다라고 봐요. 우리가 에스와이, 에스와이 스틸텍 요거에 관련된 부분을 보면은 어 얘네가 수요 예측이 아마 이제 이십삼 일에서 이십칠 일 아마 요때 진행이 돼요. 이제 오 일 동안 진행이 되고 수요 예측이 굉장히 많이 이제 경쟁률이 참여가 됐다. 기간에 관련해서. 그러면 이거 바로 급등이 됩니다. 우리가 신성 델타테크가 이 바닥에서부터 여기 눌림목 조정부터 여기까지 급등한 이유가 뭐였죠? 결과적으로 신성 에스티에 관련된 수요 예측이 기대 이상이었어요. 거의 아마 오백 대 일 정도로 아마 경쟁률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와이 스틸텍 이 부분도 이때 수요 예측을 할 때 어느 정도의 굉장히 이제 흥행을 하는 그러한 경쟁률이 나오면 그거에 관련된 수혜를 누가 받는다? 바로 이 에스와이가 받는다는 거예요. 그쵸? 얘네가 청약 같은 경우는 언제 진행을 하죠? 지금 십일월 일일에서 이일 정도의 일반 청약을 진행을 하고 얘네 십일월 십일 날 코스닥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쵸?
이 코스닥 상장 십일월 달에 아이피오이기 때문에 이거 제가 봤을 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 전후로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일정이 아마 겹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일정만 어느 정도 겹치지 않는다면은 이거에 관련된 부분도 어떻게 흥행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왜 흥행을 할 가능성이 있냐면 신성 에스티랑 약간은 비슷한 상황인 게 이 에스와이 스틸텍이 실적이 어떻죠? 매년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쵸? 에스와이 스틸 자체가 매출액이 얼마다? 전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증가가 됐습니다. 지금 천억을 아마 처음으로 넘었어요. 아마 설립이 얘네가 칠 년 정도 됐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사상 최대 매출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얘네가 상장 후에 이 공모 자금을 어떻게 이 공장 증설에 투입이 될 예정이에요. 앞으로 더 큰 매출을 뽑아내기 위해서 공장 증설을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분명히 이 기관 수요 예측이 생각보다 굉장히 이제 흥행을 할 거라고 보고, 일반 청약 공모도 같은 경우도 이제 투자 자금이 많이 쏠리면 그거에 관련된 수혜는 이 에스와이 스틸텍이 아직 상규 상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에 관련된 수혜로 이 에스와이가 급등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의 재료를 이제 굉장히 잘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 일단 이 에스와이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여기 칠천 원대 여기서부터 이 가격 칠천 이제 삼백 원 부근, 칠천이백오십 원 부근, 이 부분에 있어서 저항 매물대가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매물대를 뚫어야 다음 저항 매물대로 이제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자세히 보면은 일봉상, 주봉상 어떤 자리죠? 약간의 지금 신고가 자리예요. 월봉까지는 아직 많이 남아있지만 어쨌든 일봉상, 주봉상 최근에 이러한 매물대는 전부 다 돌파가 됐고 어느 정도 소화가 됐기 때문에 이 구간 위로는 저항 매물대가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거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두 가지의 전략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어떠한 전략이냐면 첫 번째는 이 구간, 한마디로 이 일 번일게요. 여기를 제가 일 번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 번 구간을 아예 돌파를 하고 어느 정도 조금 안착이 됐을 때, 그쵸? 아싸리 이 부분을 돌파할 때 매수가 들어가는 방법이 첫 번째가 있고요. 이건 약간 신고가 매매 기법이랑 비슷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의 눌림목 조정을 줄 때 들어가는 방법. 이전에 저항 매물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이전에 있었던 저항 매물대죠. 여기 보시면 저항 매물대 이제 맞고 빠지는 부분, 맞고 빠졌는데 돌파를 하고 다시 내려와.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 이전의 저항 매물대가 현재 가장 강력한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중간에 이 흰색 공백에서는 가급적 대응을 하지 마시고 이 일 번 구간을 돌파할 때 매수를 노려보거나 아니면 차라리 이 구간으로 다시 한번 눌렸을 때 이러한 구간에서 지지가 될 때, 지지가 될 때 약간 매수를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아시겠죠? 이 이 번 구간에 대한 매수는 어느 구간이다? 이 오천 대략적으로 칠백 원대에서 오천오백 원대입니다. 이 구간이 바로 이제 약간 눌림목 매수 타점이에요.
자, 이 구간이 어느 정도 이제 지지가 되면은 만약에 눌려요. 눌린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계속 등락이 나와. 그러다 이게 딱 눌려. 그럼 어떻게 되죠? 육십일선이 점점 올라오면서 만난다고요. 그러면 이 만나는 자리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를 두들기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어중간한 자리에서 대응을 하기보다는 이제 일 번이나 이 번 자리에서 확실하게 대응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 건데, 이렇게 제가 어느 정도 가격에 대해서 설정을 해드려도 이제 일반적으로 주식이 본업이 아니신 분들은 조금 이제 혼자 하기에 불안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약간 이제 헷갈릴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야, 이 구간 돌파할 때 매수하라는데 이 돌파가 대체 뭔데? 어느 게 이제 의미 있는 돌파야? 이 구간 지지할 때 매수하라는데 야, 이게 어느 게 이제 의미 있는 지지의 흐름이야? 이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은 아예 그냥 제가 이 자리에서 그냥 매수를 하세요라고 장중에 보내드릴게요. 이 자리에서 아예 매도를 하세요라고 장중에 보내드릴게요. 이러한 분들은 여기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으로 그냥 S 혹은 숫자 일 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예 장중에 매수와 매도 사인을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만 보고 매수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영상만 보고 매수하시는 분들은 매수 가격을 반드시 보내주세요. 그래야 제가 아, 제 영상을 보고 이 가격에 매수를 했구나. 그러면 이 정도 가격에서 매도를 하시고요. 실제로 그 가격 도달했을 때 제가 장중에 매도 문자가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여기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으로 에스와이 혹은 숫자 일 번 반드시 보내주셔서 가격 전략 대응 받으시고요. 이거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이제 백 퍼센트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 정도 눌러주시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을 확인 드릴게요. 문자 확인하는 대로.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에스와이는 에스와이대로 이제 수익을 봐야 되는 거고, 이렇게 바닥권에서부터 대세 급등할 그러한 종목도 제가 이제 매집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삼성 지분 투자 들어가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에요. 삼성 지분 투자가 지금 약간 삼 퍼센트 조금 넘어가고 있는데 아마 얘네가 오 퍼센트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의무적으로 공시를 내게 될 거예요. 공시가 나오면 그때부터는 이미 주가가 반영이 돼서 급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잡아야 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매집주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으로 숫자 이 번 혹은 이제 매집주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종목명이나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상세 브리핑 드립니다. 이제 삼성이 종목 이제 지분 투자하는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급등이 돼요. 얘네가 삼월 달에 지분 공시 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급등이 됐는데 지분 공시 되기 전에가 이제 요러한 자리였어요. 제가 지금 매집하고 있는 종목의 위치가 요러한 자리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의 이제 열 배 넘게 급등이 됐죠. 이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뿐만 아니라 엠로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삼월 달 정도에 얘네가 삼성이 이제 지분 투자하고 있다라고 공시를 했는데 이달 미친 듯이 급등이 되죠. 그리고 또 급등이 되죠. 그런데 이 종목 역시도 지분 공시가 나오기 전에는 이러한 흐름이었어요. 대신에 바닥권에서 매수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수익 먹는 게 거의 열 배 정도이죠. 삼성의 지분 투자 들어가는 종목들은 실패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종목을 지금 이제 매집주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숫자 이 번 그리고 이제 혹은 매집주라고 보내주시고, 에스와이는 에스와이대로 제가 이제 매수나 매도에 관련된 부분 가격 전략 제가 장중에 실시간 문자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전략 반드시 받으시고 영상만 보고 매수하시는 분들은 매수가를 반드시 보내주세요. 그래야 제가 정확한 매도 가격을 보내드립니다. 아무리 매수를 잘해도 결국에 매도를 못하면 수익이 나지 않아요. 매수만큼이나 매도를 잘해야 수익이 극대화되는 겁니다. 자, 오늘 에스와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조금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